대마 종자의 우수한 기능 성분이 알려지면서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산업용 대마 규제 자유특구인 안동에서는 새 기술이 보급돼 개별 농가에서도 종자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급격한 물가 상승에 따른 저소득층의 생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대구시가 십일만 오천 가구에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가구 단위로 최소 삼십만 원에서 백사십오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윤석준 동구청장 당선인을 만나 케이투 공항 후적지 개발에 대한 기대와 청사진에 대해 들어봤는데요. 윤 당선인은 주민이 행복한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철학도 밝혔습니다. 농촌 생활권을 활성화하고 정주 여건을 개선한 농촌 협약 공모에 경북 지역 네 개 시군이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뉴스입니다.
최근 대마 종자, 즉 hemp seed의 우수한 기능 성분이 알려지면서 수요가 점차 늘고 있습니다.
종자 생산을 위한 노지 재배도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생산기술 보급으로 이제는 개별 농가에서도 종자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동시 와룡면의 한 농가, 올해 처음 대마 종자 생산에 도전했습니다. 암그루, 즉 자성 종자를 얻기 위해 비닐하우스에 암막시설까지 설치했습니다. 종자를 구입하지 않고 자체 생산하는 만큼 비용 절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우리 작목반의 종자 사용량이 일 년에 한 칠백만 원 되고요. 그다음에 뭐 경주라든가 전라도 고창, 보성, 그다음에 당진 이렇게 뭐 여러 군데에서 특히 안동농협도 어, 종자 비용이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이천만 원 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종자 비용 절감이 가장 크지요. 일반 재배보다는 거의 한 두 배 가까울 정도로 생산량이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농가 수익도 높아지는 겁니다.
그동안 마약으로 취급돼 섬유용으로만 겨우 명맥이 유지돼 왔던 대마 재배. 안동은 이 년 전 산업용 대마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된 후 의약용 실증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면서 재배 면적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이 점 오 헥타르에서 지난해 오십이 헥타르로 급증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종자 수요가 늘어나면서 농가에서 직접 종자를 생산할 수 있는 길도 열렸습니다.
종자 수요가 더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체적으로 종자 생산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자 예, 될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시범 사업이 보통 일반 종자를 심으면 암그루, 수그루가 똑같은 비율로 나오거든요. 그런데 수그루에서 알다시피 종자를 채취할 수가 없어요, 채종을. 그래서 초기에 어, 초기에 이제 수그루를 제거하고 암그루 이용해서 거기에 이제 질산을 처리해서 그다음 이제 자성 종자만 생산하는데.
다양한 기능 성분이 있어 식품이나 생약 등으로 이용되고 있는 대마 종자.
개별 농가에서도 자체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농가의 소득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대구시가 이십사일부터 기초생활보장수급자 등 저소득층 십일만 오천 가구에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이번 지원금은 급격한 물가 상승에 따른 저소득층의 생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대상은 오월 이십구일 기준 기초생활보장수급자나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 지원 한부모 가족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가구입니다. 가구 단위로 최소 삼십만 원에서 최대 백사십오만 원까지 지역화폐인 대구 행복페이 카드로 차등 지급하며 시설 수급자는 일 인당 이십만 원을 해당 시설로 지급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 농촌협약 공모에 영주시와 예천, 칠곡, 울진군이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국비 천구백억 원을 확보한 경북도는 이들 네 개 시군의 농촌 생활권을 활성화하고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사업을 내년부터 오 년간 추진합니다. 농촌협약은 농식품부와 지자체가 공동 투자해 낙후된 농촌 지역을 개발하는 사업으로 올해 전국에서 총 여덟 개 지역이 선정됐습니다. 네, 기초단체장 당선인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구 동구로 가볼 텐데요. 케이투 군공항 이전으로 인한 대규모 개발을 앞두고 있어서 새로운 변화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또 사람이 몰리고 살기 좋은 명품 도시 동구를 만들기 위한 많은 과제들도 추진될 텐데요. 윤석준 동구청장 당선인을 박근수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제 좀 있으면은 본격적으로 취임을 하시고 동구의 구정을 이끄실 텐데, 어, 먼저 우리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동구 주민들께 당선 소감 비롯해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엘지 헬로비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삼십육만 동구 주민 여러분, 이번에 당선된 동구청장 윤석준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선거 때 우리 보내주신 성원과 뜨거운 관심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그 성원에 보답하도록 더욱더 낮은 자세로 주민들과 소통하는 그런 구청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어, 그동안 칠 대 분야 칠십칠 개의 공약을 발표를 해오셨는데요. 그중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제일 관심을 가지는 주제가 어, 후적지 개발, 대구공항 후적지 개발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향후 청사진은 어떻게 그리고 계십니까?
네, 우리 케이투 후적지 개발은 우리 동구와 또 크게 대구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백년 대계를 이끌어낼 그런 큰 프로젝트인 사업입니다.
어, 저희들이 동구에서는 그런 큰 프로젝트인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그동안 소음 피해와 또 우리 주민들의 재산권을 보호받지, 보호받지 못한 그런 부분, 우리 주민들의 불편 사항까지 먼저 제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케이투 후적지 개발은 어, 사 차 산업혁명과 맞물려서 스마트 도시, 또 그리고 수변 공간을 겸비한 자연 친화적인 그런 도시로 저희들이 구성해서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큰 프로젝트는 뭐 지역 국회의원, 또 중앙정부, 대구시 정부와 잘 협의 협조해서 원만하고 빠른 속도로 추진될 수 있도록, 그리고 명품 우리 케이투 후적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로 인해서 동구의 또 미래 발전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네.
어, 선거 기간에 동구를 명품 교육도시로 만들겠다라고 강조를 해오셨는데요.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추진해 나갈 계획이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우리 동구의 백 년 미래를 위하고 또 아이 키우기 좋은 동구, 또 젊은이들이 찾아오는 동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교육 문제 해결입니다. 그런 교육 문제를 해결하고 또 젊은이들을 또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그런 정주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어 먼저 우리 동구의 우수 교사를 유치하고 또 그리고 방송시설 현대화 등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교육 수준을 높이는 데 주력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우리 동구의 어 우리 아이들이 또 입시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경제적인 격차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 동구청에서는 어 인터넷 유명 강사 초빙 등 여러 가지로 앞으로 구체적인 문제점을 잘 짚어내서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명품 교육도시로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인수위가 본격적으로 가동되고 있는데요. 아마 인수위에서 어, 동구 구정의 미래 비전들, 그런 구체적인 전략들이 확정될 텐데 지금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논의를 하고 계십니까?
네네. 네, 우리 인수위원회에서는 동구 발전의 지속적인 그런 부분 로드맵과 동구의 혁신적인 부분을 중점, 변화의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저희들이 인수위원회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게 우리 동구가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규제를 받고 있는 지역일 겁니다.
네.
각종 규제라는 규제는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오명의 동구가, 동구입니다. 그래서 그런 규제를 어, 빨리 우리 주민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규제를 또 먼저 음, 없애는데 그런 데 주안점을 두고 있고, 또 규제 혁신을 위해서 또 시정부와 국가, 또 중앙정부와 협조해야 될 일은 또 그렇게 협조를 해서 어, 저희들 우리 주민들의 삶을, 삶의 짐을 높이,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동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로드맵을 짜는데 우리 인수위원회가 집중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이 아마 동구의 입장에서 본다면 가장 중요한, 동구가 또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아닐까 싶은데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앞으로 동구의 구정 어떻게 이끌어 나갈 계획이십니까?
예, 제가 언급을 해드렸다시피 어, 우리 동구는 이제 젊은 동구, 아이 키우기 좋은 동구, 또 동구로 찾아오는 젊은이들이 찾아오는 동구, 청년 일자리를 만드는 그런 동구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그와 더불어 우리 동구에서는 모든 어, 주민들이 골고루 공정하게 혜택을 받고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서 우리 동구 주민들의 자존심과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동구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그동안 약속해 오셨던 많은 것들 꼭 또 이행을 해주시고 새롭게 도약하는 동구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방송이나 영상을 통해 보셨을 텐데요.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성공적으로 발사됐죠. 본격적으로 하늘문을 연 셈입니다. 우리나라의 우주 탐사 역사는 삼십 년 전에 시작됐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이었죠. 이름도 익숙한 우리별 일 호, 우주탐사 삼십 년사의 첫 획을 그었는데요. 이로 인해 우리나라는 세계 스물두 번째 인공위성 보유국이 됐습니다. 이후 우리별 이 호와 삼 호 개발, 또 다목적 위성인 아리랑 시리즈에 이어서 이천팔 년에는 첫 우주인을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발사체 개발도 이십 년이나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 세 번째 도전 끝에 발사에 성공한 나로호, 그리고 이번에는 누리호 이 차 도전에 성공하면서 새로운 역사를 쓴 겁니다. 세계 칠 대 우주강국 반열에 오른 대한민국, 우리 우주인의 달 착륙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대구시가 변호사 사무실 방화 참사와 관련해 화재 건물과 유사한 노후 업무시설 중 화재 취약 대상 이백십칠 곳을 대상으로 구군 건축부서와 소방합동으로 집중 점검에 나섭니다.
특히 삼십 년 이상 된 소규모 노후 건물 중 화재 취약 건물 오백 곳에 대해서는 민간 전문가를 투입해 석 달 동안 특별 안전점검을 진행합니다. 이 밖에도 고시원과 목욕탕 등 화재 취약시설에 대해 가연성 외장재를 교체하고 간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는 화재 안전성능 보강 사업은 올 연말까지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대구시는 밝혔습니다. 의성군이 맞춤형 공유경제 플랫폼 구축 사업을 추진합니다. 플랫폼은 청년 및 신규 창업자를 위한 사무공간, 귀농귀촌을 위한 빈집 정보, 개인 농기계의 공동사용 등 다양한 지역 자원을 효과적으로 이용하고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제작합니다. 의성군은 올해 시월부터 민간에 공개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주시가 형산강 유역에 참게와 은어를 방류했습니다. 내수면의 생태 환경을 개선하고 토종 어류 자원을 회복시키기 위한 것으로 경주시는 어린 토종 동남 참게 삼만 팔천 마리와 은어 이만 오천 마리를 서천교 인근 강물에 방류했습니다. 가을철 번식을 위해 바다로 이동하는 동남 참게는 이듬해 사월부터 유월 사이 암컷이 알을 품고 부화한 새끼가 다시 하천으로 올라가 성장합니다. 은어는 가을에 수정하고 부화해 바다에서 겨울을 보내고 이듬해 삼, 사월쯤 하천으로 거슬러 올라와 서식합니다. 경주시는 어족 자원을 늘리기 위해 다양한 토속어류를 방류할 계획입니다. 문경시가 이천이십이 년 문해교육사 삼 급 양성과정을 개설합니다. 문해교육은 사회생활에 필요한 문자 해독 능력 등 기초 능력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이번 과정은 칠월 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주 이 회 진행됩니다. 모집 기간은 유월 삼십일까지며 삼십 세부터 오십팔 세까지 지원할 수 있으며 문해교육사 삼 급 자격증을 취득한 문해교육 강사는 다음 해부터 관내 지역에서 문해교육을 진행하게 됩니다. 청도군이 농기계 임대료 오십 퍼센트 감면 기간을 올해 연말까지 연장합니다. 영농철 일손 부족과 농산물 판매 부진 등 어려움을 겪는 농업인들을 지원하기 위해 농기계 임대사업소 임대하는 육십여 종 칠백육십오 대 농기계에 대해 임대료와 택배비를 지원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